너무 힘든데요?
쉬운데?
네.
얘네는 청경채고,
네.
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애가 상추야.
그냥 다 심어줘요. 아무거나.
그리고 밑에 있는 게 갓이야.
갓김치.
다 틀리게 생겼어. 봐봐.
네.
갓은 끝에 이파리가 약간 이렇게 뾰족뾰족하고, 청경채는 끝이 둥글둥글하고, 상추는 이렇게 생겼어.
나 갓. 나 근데 상추 심을래.
아, 일단은
아, 상추는 어려워. 이거, 갓.
난 갓 씹을래.
엄마가 줄 테니까 이거를 어떻게 심냐면, 상추, 이거 상추야.
내가 갓 심어.
옆에 구멍을 내서 이렇게 이 정도, 이렇게, 어?
네.
요 정도 간격으로 심어.
네. 너무 힘든데요?
쉬운데?